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예, 저 군산낚시꾼입니다. 전번에 찌 세트 그거 제가 이렇게 하다가 말았잖아요. 제가 만들면 기성품이 나오니까 그거 쓰시라고 했는데, 오늘 손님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자, 기존에 쓰는 거하고 사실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가격이 싸죠. 세트를 이렇게 딱 얼마였는데 이거는 자기가 찌 사고 뽕돌 사고 액세서리 사고, 그러니까 그걸 싸서 이렇게 세팅을 하는 거 싼 거예요. 자, 그러면 세팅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잠깐만요. 자, 보면 여기
잠깐. 응, 어, 해.
보면 여기 찌 있고 테냐 있고 튜브 얇은 거, 구멍 얇은 거, 응? 요지도 필요해요. 튜브는 요지가 들어가서 빡빡하게 이렇게 낄 수 있을 정도의 튜브 구멍 있는 거예요. 응? 이게 왜 필요한지 이제 나중에 보시면 알 거예요. 자, 그리고 이제 다른 것들 이렇게 쭉 있죠. 자, 테냐 대신에 이제 저는 이거 마무리할 핀 있고, 자, 테냐를 풀러서 이거 얘도 2,500원이네. 2,500원. 예. 몇 개 나와요. 저는 있는 테냐 그냥 쓰는 거니까. 아메 깝깝해. 안 보여, 안 보여. 끝이 안 보여. 안경을 썼는데도. 아, 찾았다. 찾았다. 이 테냐 길이는 한 좀 넉넉 잡고 한 10, 200cm야. 이 정도, 이 정도, 이 정도. 자, 갖다 한번 재볼까요? 이 정도. 될 수 있으면 나 따라다니면 좋겠어요, 카메라맨. 자, 보면 그냥 넉넉하게 15cm 하면 되겠네. 15cm. 15cm 반 접어야 되니까 30cm. 예, 그래야 좀 일하기가 편해요. 전에는 이게 메디가 풀어질까봐, 이것도 테냐에다 끼워 놓으면 이것들이 빠질까봐 그랬는데, 오늘 손님 걸 해주다 보니까 안 빠지게 하는 법이 생각이 났어요. 그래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테냐 이거 풀르는 것도 일이네. 테냐를 한번 엉키면 못 풀어요. 그러니까 이게 살살 달게 가면서 풀어야 돼요. 그러니까 집에서 한가할 때, 시간 날 때 채비를 하란 소리예요. 왜냐면 내가 이렇게 채비한 채비로 고기를 잡잖아요. 그러면 재밌거든요. 자, 15cm 딱 해서 딱 반 접어요. 이렇게 넉넉하게 그냥. 그리고 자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끝이에요. 잘 안 보이는데 여기다가 튜브를, 얘는 소모품이니까 조금만 잘라요. 조금만 잘라서 얘 먼저, 튜브 먼저 이제 조립하기 시작합니다. 이렇게 껴요. 이렇게 껴서 요 끝에 와서 딱 멈춰요. 자, 반달구 보이죠? 이 구멍에다 나중에 합사를, 원줄을 끼워서 이렇게 해갖고 얘를 다 밀어 넣을 거예요. 원리는 그거예요. 그래서 이 구멍을 살려야 돼. 구멍. 자, 그리고 요지를 여기다 꼽아요. 이렇게 딱 꼽으면, 자, 구멍 이렇게 살아있죠. 구멍 이렇게 살아있죠. 원줄을 나중에 여기다 껴서 이렇게 해갖고 이걸 다 밀어 넣을 거예요. 자, 이제부터 이제 찌를 세팅을 하겠습니다. 자, 합사, 면사메디, 세트로 조립된 거 낚시가게에서 팔잖아요. 그런 식으로 세트를 만드는 거예요. 자, 면사메디.
자, 이렇게 길게 여유있게 보이시나요, 철사? 예. 해갖고 같이 당겨요. 빼고, 지금 면사매대 이렇게 이상하게 돼 있어요. 요거를 딱 정리를 이렇게 당겨서 딱 이렇게 깨구리 잡아먹은 것처럼 볼록 하면 불편해요. 이렇게 적당히 당겨 놓고 얘를 밀어요. 이렇게 딱 밀어놔요. 자, 이제 서서히 윤곽이 드러나요. 자, 반달구슬, 반달구슬, 아이고메이. 자, 뜻대로 안 돼. 자, 반달구슬 꼈죠? 자, 이렇게 그러면 두 개가 들어갔어요. 반달구슬하고 저 면사매디 반달구슬. 그 다음에 이제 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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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찌 딱 들어가고, 그러면 이렇게 돼요. 이렇게 세 개가 지금 됐어요. 그 다음에 순간수중이 들어갈 건데, 뽕돌이 들어갈 건데 이렇게 돼요. 근데 얘가 좀 고무 같은 그런 재질이라 쿠션을 안 넣겠어요. 넣고 싶은 사람 넣어도 되고 안 넣은 사람 안 넣어도 돼요. 자, 한 가닥 안 들어갔다. 한 가닥이, 자, 들어갔어. 자, 순간수중. 자, 그러면 네 가지 들어갔어요. 네 가지. 자, 이렇게 네 가지. 그 다음에 쿠션. 쿠션은 될 수 있으면 야광 쿠션 쓰는 게 나아요. 자, 이렇게 넣고, 자, 그럼 쭉 들어갔죠. 그 다음에 돌에 집어넣고, 이러면 들어갈 게 다 들어간 거예요. 이러면. 예? 자, 반달구슬 보이죠? 반달구슬, 야, 짜잔, 네, 반달구슬이랑 쑥 다 보이죠? 도래랑.
자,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를 집에 있는 거 아무거나 하세요. 뭐 옷빈도 되고 뭐 이것저것. 저는 이걸로 하겠어요. 이걸로 넣어서 여유있게 잡고 그냥 닭 모가지 비틀듯이 하나 둘 셋 넷, 하나 둘 셋 넷, 끝. 이러면 끝. 예, 끝났죠? 자, 여기서 조립을 할 때 딱 이거 보이죠? 구멍. 얘하고 이거를 제거를 해요. 이건 제거를 해도 되니까 제거를 해보겠어요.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원줄을 이게 원줄이라 생각하고 실질적으로 하진 않겠어요. 이것도 하면 머리 아프니까. 원줄을 이렇게 여유있게 길게 빼요. 길게 뺀 다음에 얘를 순서대로 쭉 쭉 쭉 쭉 다 밀어 넣으면 돼요. 예? 그 밀어 넣는 까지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러면 이거 테냐 또 버려야 되니까 하여튼 그렇게 쓰시면 돼요. 그리고 얘는 다시 원위치. 아, 이거 고객님한테 주문을 받았어요. 그래갖고 이거 그냥 자재비 플러스 인건비는 그냥 커피 한 잔 사주시면 돼요. 자, 어차피 저희 매장에 나 한번 비춰줄래요? 저희 매장에 물건을 팔아주는 거라 그냥 제가 많은 양은 못 만들어 드리고 고객님께서 이렇게 다 따로따로 이렇게 타갖고 오시면 이렇게 다 저희 매장 걸 사시면 제가 많은 양은 못 해드려도 두세 개 정도는 이렇게 세팅을 쓰시 편하게, 예, 해드릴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손님들도 매장에 와서 보시면 알지만 바쁠 때는 사실 이거 못 해드려요. 그리고 못 해드리는 대신에 이걸 제품을 사갖고 이렇게 놓고 가시면 제가 시간 날 때 이렇게 세팅을 해서 딱 만들어 놓으면 자기가 낚시 갈 때 저희 매장 들려서 사장님 다 됐나요? 다 됐네요. 그러면 커피 한 잔 사주고 가면 돼요. 가지고 가면 돼요. 네? 간단하죠? 네. 저는 only 물건을 팔기 위해서가 아니라 고객 서비스 차원이에요. 이거 이렇게 팔아갖고 제가 품 팔아서 이거 하면 미치는 거예요. 근데 그냥 고객 서비스 차원. 왜냐면 저도 초보 시절이 있었거든요. 엄청 고생했어요. 누가 이런 거 절대 안 해줘요. 그래서 저는 그런 초보 시절의 마음, 쉽게 해서 올챙이적 모른다고 그러잖아요. 올챙이적. 네, 그런 거예요. 저는 올챙이적을 좀 많이 되새김을 하기 때문에 손님들을 위해서 이런 서비스, 그냥 서비스라고 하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이렇게 하면 원가가 얼마 안 들어가요. 면산매디 1,000원, 반달구슬 1,000원, 전자찌 하나에 3,000원, 순간수중 제가 2,800원에 팔아요. 그리고 두 개 들었죠? 쿠션 1,000원인데 이거 겁내 많이 들었어요. 도래도 1,000원인데 겁내 많이 들었어요. 그러니까 여러 개를 만들 수 있는 거죠. 찌하고 뽕돌만 사면 되게 경제적이라는 거죠. 예, 그래서 기성품보다 싸다. 훨씬 싸다. 예. 자, 이 정도입니다. 여러분, 구독, 좋아요, 알람 서비스. 예, 그게 저한테 힘이 굉장히 많이 되더라고요. 여러분, 편안한 밤 되세요. 감사합니다.